이번 주 급등이 예상되는 대선 관련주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어렵게 준비한 만큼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선생입니다. 대선 관련주 들어가기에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립니다. 2초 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주선생 영상이 큰 도움이 되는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과열 양상을 띠고 있는 대선주 중간 점검 이후에 그동안 정책주라는 이름으로 급등했던 종목들 계속해서 정책주는 순환할 수밖에 없다. 순환에 가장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하나 부탁드릴게요. 시장의 폭락에도 불구하고 조기 대선 관련주 인맥주를 시작으로 정책주까지 광범위하게 상승 종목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가장 핫했던 테마는 보시는 것처럼 지역화폐, 저출산, 일자리, 세종시 등 그동안 나와있던 종목들이 급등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주가의 장대 양봉, 슈팅이 나온 모습입니다. 돈이 클라이막스처럼 급하게 몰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더 이상의 추가 상승이 쉽지 않다. 내일 오전에 잠시 급등 이후로 차익 매물이 급격히 출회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 먼저 드립니다. 적게는 80%, 많게는 150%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에서 잘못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손실 30, 40%는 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시간이 왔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로 급등했던 종목 하나씩 확인해 보면 보시는 것처럼 지역화폐 관련주 유라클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원에서 31,000원까지 일주일 넘는 시간에서 3배 벌써 난 종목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쫓아가는 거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는 절대 금지하셔야 된다. 분명 조정의 찬스 돌아오니까 급한 마음 갖지 마셔야 된다는 이야기 드려보고, 일자리 관련주 종목 역시 거래일수 5일 만에 100% 넘는 수익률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확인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된다. 즉 지금의 매수권은 보유자의 영역이지 신규 매수의 영역이 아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저출산 관련 이 종목도 계속해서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거래량까지 터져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 즉 지금 시장의 폭락 때문에 돈이 쏠려 있는 대선주의 추가 상승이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해 보지만은 실제 시장 자체가 과매도권에 존재하기 때문에 조그만의 움직임에도 이런 대선 관련주의 차익 매물 급격히 맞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추격 매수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중간 점검 말씀드린 이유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핵심 포인트 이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확인해 보면은 변화의 순간 놓치지 말자입니다. 정치 외교적 지각 변동은 언제나 우리에게 큰 기회를 줬다는 거. 그 기회는 한 발 빠른 대응을 했던 사람들의 몫이었다는 겁니다. 즉 초기 진입이 수익률을 결정했다라는 이유, 여러분들이 확인한 이후에 매수 들어가면은 무조건 손실 나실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이러한 수혜업종, 인맥주, 저출산, 일자리, 세종시, 지역화폐가 일정 부분 급등한 모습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위험한 구간이다, 위험한 타이밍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니까 여러분들의 투자자금 소중히 여기셔서 주선생의 소통방을 통해서 입장 신청하시면은 가장 큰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현명한 투자자 만들어 드릴 테니까 댓글에 달려있는 주선생 소통방으로 고민하지 마시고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시장은 우리에게 순순히 수익을 허락하지 않는다. 여러분들의 과감한 매수 타이밍 중요하다라는 거 얘기 드리면서 이 타이밍 어떻게 잡느냐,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 올려드리는 주선생 영상 보시면서 영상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소통방 이용하셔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본격적인 종목 이야기 전에 여러분들이 바라는 게 꾸준한 수익일 텐데요. 주선생이 여러분을 위해서 100% 무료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텔레그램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고 9시 시작 전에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새 종목 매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8시 33분, 39분, 마지막으로 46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렸고요. 어떤 종목 오늘 제공했는지 확인해보면 첫 번째 종목 코나아이입니다. 조기 대선의 이슈와 함께 부각되고 있는 종목 코나아이, 여러분들에게 8시 33분에 매수 알람 사인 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3% 갭 출발 이후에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급등 시세 지속적으로 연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 역시 대선 관련된 아가방 컴퍼니입니다.
여러분들에게 8시 39분에 매수 알람 사인 드렸고, 보합권에 출발한 주가 오늘 가장 큰 수익률 전해주면서 상한가 근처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마지막 종목 역시 조기대선 관련주 오픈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8시 43분에 매수 알람 사인 드린 오픈놀 6% 갭 출발 이후에 다시 한번 상한가까지 가는 급등 수익 구독자님들에게 전해졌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선생이 여러분들에게 9시 이전에 매수하실 수 있게끔 세 종목 매일 제공해드리고, 오늘 시장 상황에 맞는 종목으로 어려운 시장에도 큰 폭의 급등 수익 세 종목 전해드렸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하셨다라면 주선생의 소통방 입장 안 하실 이유가 없다라는 이야기 강력하게 드리니까 여러분들 댓글창에 고정되어 있는 주선생 소통방 5초 체크 이후에 입장 신청하시면 내일서부터 지속적으로 거대한 돈이 몰리고 있는 대선 관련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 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고민할 필요 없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이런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4월 7일 이전에 보시는 것처럼 4월 2일서부터 어떻습니까? 오리엔트정공, 형지글로벌, 형지엘리트까지 이재명 2심 무죄 선고와 함께 관련주들 급등을 예상하고 8시 43분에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 올려드렸고, 그 다음 날인 4월 3일에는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관세 확정에 따라서 관세에 민감하지 않는 항공우주 소고기 관련주 여러분들에게 9시 이전에 올려드리면서 수익 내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소통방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4월 4일이죠. 보시는 것처럼 탄핵 이후에 탄핵과 상관없이 상승할 수 있는 유라테크, 즉 현재 결정과 관련 없이 개헌을 추진한다는 내용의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면서 상한가, 그리고 공이 대선 주자들의 공통 관심사인 대선 취업 일자리 종목 원티드랩을 정확한 시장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매수 알람 사인 드렸다라는 거, 즉 4월 2일서부터 오늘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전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그렇게도 바라는 꾸준한 수익 얻을 수 있는 곳 주선생 소통방밖에 없다. 즉 수익 얻는 타이밍 잡고 싶은 분들은 바로 입장하셔야 된다. 돈 벌고 싶은 분들 입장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절호의 기회에 왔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면서 이 정도 열정 가지셔야 돈 버실 수 있고 입장하셔야 그동안 여러분들이 너무 큰 손실이었던 계좌 만회하시고 계좌 회피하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니 잊지 말고 지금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고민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소통방을 통한 한 발 빠른 매매 여러분들에게 가능하게 했던 이유는 지금 보시는 이런 내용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지만은 변화의 순간 놓치지 말자라는 내용입니다. 정치, 외교적 지각 변동은 언제나 우리에게 기회를 주었고 초기 관망보다는 무조건 한 발 빠른 대응이 종목의 수익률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주선생의 주식시장에서의 풍부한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수익 전해드릴 수 있었다라는 거 이야기 드립니다. 그러나 오전에 이런 발빠른 매매 하시기 힘든 분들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주선생이 히든주 한 종목, 종목명 올려놓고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주선생 소통방 입장 후에 들어오셔서 종목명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는 텐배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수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종목은 앞에 자료에서도 보듯이 조기 대선과 새 정부 확정 이후 1년 안에 텐배거 종목들이 항상 출연했던 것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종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주선생의 수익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체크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책주의 빠른 순환 계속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동안 급등한 종목들은 추격 매수 멈추시고 지금 시동을 걸고 있는 종목에 집중하자라는 이야기 드립니다. 자료의 맨 밑에 조기 대선과 관련된 우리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조기 대선 기간과 새 정부 확정 이후 1년 안에 텐배거 종목들이 늘 출연했다는 겁니다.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박근혜 탄핵 이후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문재인 정부에 관련된 종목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들 제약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급등한 이후에 다시 원상태로 내려갔고 남북 경협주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현대로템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급등 이후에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들 이후에 다시 한번 새 정부 들어서면서 급등하는 종목들, 정책 종목들이 발생을 하면서 이런 종목들이 10배 이상 간 흔적들을 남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아티아이라는 종목이 남북 경협주로 문재인 정부 들어선 5개월 이후서부터 3개월 동안 10배 넘는 수익을 보여드리는 차트 여러분들이 감상하고 계십니다. 이런 3개월 만에 10배가 나는 종목들이 조기 대선과 신정부 1년 사이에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급등하는 종목들 쫓아가지 마시고 그 종목들이 조정을 받거나 새로운 정책 종목들이 순환을 할 때 선취매하는 방법이 현명한 방법이다. 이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종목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체크 한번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종목 일신석재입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대북, 남북 관련주 일신석재, 그동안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돼서 변동성을 키우다가 조기 대선 앞두면서 일신석재의 모멘텀이 새롭게 발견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즉, 첫 번째는 트럼프가 김정은과 무엇을 할 것인가라는 기대감 이야기를 하면서 주가가 하락을 멈추고 상승 턴하는 모습이고, 역시 야당의 대표 주자인 이재명 관련주로도 남북경협의 대표주자 일신석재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경제 상황이 어려운데 소규모 추경을 통해서 경제에 부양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건설업의 일종 일신석재 혜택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일신석재는 세 가지 모멘텀을 가지고 지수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큰 종목이 일신석재다. 상한가를 손쉽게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차트 한번 확인하시면 아직 변동성이 남아있어 위아래 꼬리들이 길게 달리고 있지만은 7일 전인 이날서부터 트럼프 관련된 뉴스로 주가가 상승 방향으로 턴을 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이재명의 남북 관련 개선 기대감으로 또 한번 상승의 모멘텀을 늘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시행될 소규모 추경의 혜택 또한 남아있기 때문에 일신석재 조기대선 관련주로 충분히 각광받는 종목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인 대선 관련주 한 발 앞서서 폭발적인 수익 안겨드렸던 주선생이 다시 한번 대선 관련주의 순환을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임 잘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주선생 소통방 입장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 특히 알람 설정까지만 꼭 해놓으시면 된다라는 이야기 드려봅니다. 좀 더 일신석재의 이야기 드려보면 첫 번째 타겟 1차 타겟 3,500원, 4,000원 사이 바로 움직일 가능성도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종목들이 대선 관련주, 정책 관련주로 일주일 만에 100%에서 150% 이상 상승한 것을 봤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비추어봐서 일신석재의 움직임에 따라서 급등의 양상 보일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매수할 수 있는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려봅니다. 두 번째 종목 갤럭시아 머니트리입니다. 오늘 시장 폭락에도 불구하고 1.3% 이상 상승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STO 토큰 증권의 대표 주자입니다. 토큰 증권에 대한 가장 큰 이슈는 입법화입니다. 입법화의 걸림돌이 해결되면서 조기 대선 이후 바로 입법이 가능한 상태가 되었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증권사가 작년 PF로 큰 손실 난 이후에 소위 말해서 먹을거리 찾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STO 즉 쪼개서 실물에 대한 투자가 가능한 토큰 증권에 대한 매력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기술적 시스템을 위해서 증권사가 500억에서 많게는 700억까지 투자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점 모르고 계셨기 때문에 갤럭시아 머니트리 왜 오늘 상승했을까 계속 궁금해 하실 수 있었을 텐데 정책 관련주 그리고 조기 대선 상황에서도 기대감이 굉장히 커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즉 입법화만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 가장 어렵다고 얘기하는 14,000원까지도 바로 슈팅 이후 2만원이 넘는 모습, 그리고 STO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10배거 이상의 종목도 가능하다라는 게 저희 판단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에 자료에서 말씀드렸듯이 변화의 순간 놓치지 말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STO라는 증권사에서 또는 금융기관에서 놓칠 수 없는 먹거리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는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이럴 때 한 발 빠른 대응, 즉 우리는 저점 매수하는 등 적극적인 매수의 관점에서 봐야 되는 종목이다라는 거 이야기 드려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오늘 급등했던 종목들이 계속해서 움직일 것 같지만은 시장은 녹록하지 않다. 이런 종목 차익 매물 발생하면은 여러분들에게 급락이라는 막대한 계좌 손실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음 순환되는 정책 관련주 선침에 주목하셔야 된다는 이야기 드려봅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전자결제, 즉 PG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며 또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상품권 및 쿠폰 교환을 통한 생활금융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마지막으로 블록체인과 관련된 사업을 하면서 지금 말씀드린 STO와 연결된 연결사업까지 다양한 사업으로 안정된 수익을 내고 있는 회사가 갤럭시아 머니트리라는 회사입니다. 또한 효성그룹의 자회사, 손자회사 형태로 있기 때문에 이 점까지 긍정적인 요소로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조기 대선 그리고 새 정부 들어선 초창기에 가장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저점 매수 항상 기억하시고 고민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입장하셔서 2025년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새로운 테마, 새로운 시장 상황에 발빠른 대응으로 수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정책주가 영원히 상승할 것 같지만 빠른 순환을 할 수밖에 없는 숙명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우리는 순간 놓치게 되면은 더 큰 금액을 들여서 추격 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추격 매수의 위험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순환할 수 있는 정책주 여러분들에게 선침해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주선생 소통방 꼭 이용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나치지 마시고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